혜경님 잠 오셨어요? 어, 빨리 잠 깨세요. 제 목소리 들으면 아마 잠이 확 깨실 거예요. 오늘 제가 들고 온 제품은 어제 아예 사실 제가 이 제품을 들고 나왔어요. 그건 바로바로 이거 보이시죠? 계란. 제가 얘기했죠. 살모넬라균 싫어요. 냉장고 속에 살, 살모넬라균 들어, 돌아다니지 말라고. 요, 요 사이즈 좋다고. 지금 이 냉장기를 어, 울트라 클리어 사각, 정사각이죠. 지금 요번 시월 신상입니다. 신상인데 제가 이걸 들고 들어 나온 이유는 뭐냐면 또, 또 들고 나온 이유는 이게 지금 국자가 주는, 국자 주는 이 행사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근데 이게 이 국자 아시죠? 앞전에 설명 들으신 분도 있고 안 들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. 이 국자 우리 튀김 건져내도 다른 플라스틱보다 막 흘러내리지도 않고 최고의 국자입니다. 이거 진짜 국으로 하기도 그렇고 뭐 이렇게 건더기 건져내기도 그렇고 튀김 건져내도 되고 부침개 꾹꾹꾹 눌리갖고 하기도 좋고 요 국자를 공짜로 드리는 혜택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래서 지금 빨리 서둘러 보시라고 한 번 더 제가 들고 나와봤거든요. 뭐 구성이야 말할 거 없겠죠. 뭐 어, 하나 먼저 숙지하실 거. 요거 가격이 지금 가격대가 얼마냐. 그래서 이거 얼만데 지금 요 세트 다 네 개, 네, 네 개, 두 개, 한 개, 요 국자까지 주는 거 국자까지 해서 십삼만 사백십 원입니다 지금.
오.
가격도 너무 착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오늘 열 시, 어, 폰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요, 요거 있지? 답입니다. 앞으로 옆으로 투명해서 안에 내용물 우리 보통 이렇게 막 이름 스티커, name 스티커 같은 거 붙이잖아요. 뭐 이거는 뭐 들어있고 이거는 뭐 들어있고 그거 할 필요가 없어요. 뭐 용도야 알아서 맞춰서 쓰시게끔 이렇게 요렇게 내가 구우지는 않습니다. 요렇게 지금 팔백이십오 밀리리터가 네 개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일 점 칠 리터가 두 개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삼 점 육 리터가 하나, 그리고 요 국자까지 주는 가격이 지금 십삼만 사천백 원이면 너무 정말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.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 건 뭐냐면 소재! 울트라는요 정말 울트라입니다. 트라이탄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트라이탄 소재는 다들 알고 계시죠? 우리 다 애기들 키우셨잖아요. 애기 젖병에, 젖병을 만드는 그 소재가 바로 트라이탄 소재거든요. 제일 처음에 제가 울트라를 했을 때, 봤을 때 요런 사각이 아니라 이렇게 타원형으로 돼 있는 거였어요. 근데 여기 우리 다둥이 지부장님께서 어떻게 했냐면 그거를 프로덕트을 하실 때 이런 거 던지고 막 안에 내용물을 채워놓고 막 던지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뭔데 저러고 깨지면 대박인데 이랬는데 정말 소재가 진짜 탄탄해요. 트라이탄 소재이기 때문에 탄탄하고 스크래치가 잘 나지 않아요. 보통 일반 우리 걸 써보시면 조금 세월이 가면 그 약간의 흠이라는 게 생기는데 정말 얘는 흠조차 찾아볼 수 없다. 어, 정말. 이거는 이 지금 국자주의 세트까지 할 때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이걸 한번 더 들고 나왔어요. 이거 제가, 아, 제가 저는 말씀드렸지만 뭐 김치, 물김치, 나물 쭉쭉쭉 용도별로 담으시면 되고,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지금 제가 절대 안 빼는 게 계란. 우리 집 냉장고에 속에 계란이 이렇게 뚜껑 있는 걸로 들어가 있거든요. 어, 계란 날계란에서는 살모넬라 균이 나온다고 그러잖아요. 그쵸? 그게 냉장고 속 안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안에 음식물에 다 침투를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꼭 계란만큼은 이런 용기에 한번 담아보시라고 제가 이 세트를 한 번 더 강조해서 오늘 들고 나와봤습니다. 그리고 이 국자 세트 아시죠? 뭐 신날 때는 마이크로도 한 번씩 쓰고, 요리할 때는 또 환경호르몬 없는 또 요, 이렇게 키친도에서도 요리를 또 한번 해보시고 하시라고 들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잠깐 하나만 더 소개해드릴 거는, 오늘 보시면 여기 전부 다 울긋불긋 울긋불긋하지요? 근데 여기 뭐 완전 청일점입니다. 청일점. 색깔이 막 전 좋아해요. 이런 색을 되게 되게 파란색이 너무 쨍하게 이쁜 파란색이에요. 실물 보여드리고 싶다. 이게 실물 깡패예요, 진짜. 이런 볼들은 되게 지금 보시면 뭐 한두 개씩은 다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. 뭐 사용 용도는 뭐 말해 뭐합니까? 안에 보시면 겉절이 하실 때라든가 아니면 뭐 우리 뭐 이 뭐지 상추, 양상추 같은 거 부피가 좀 있으니까 그런 거, 그다음 양배추, 그다음 뭐 샐러드 같은 거 많이 드시잖아요. 그럼 썰어가지고 여기 뭐 어, 양, 양상추, 그다음에 뭐 양배추, 그다음에 뭐 피클, 저 뭐 피클이란다, 피망, 그다음에 파프리카 뭐 다 해가지고 샐러드에서 드실 때 안에 넣어놓고 냉장고에 조금씩 덜어서 드시면 어, 되게 오래 보관도 되고 어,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용량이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어, 삼 리터, 그리고 얘는 사 리터, 요렇게 두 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거든요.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지금 요게 보통 볼 시리즈 같은 경우에 조금 큰 건 단가가 조금 있어요. 있는데 원래는 팔만 이천 원이에요. 한 팔만 이천 원대 정도 할 거예요. 근데 지금 얘, 이게 사 리터를 하나 사시면 삼 리터를 공짜로 주는 행사인데 가격이 사만 오백 원입니다.
오, 사만 오백 원이야?
요것도 요 주방에서는 꼭 필요한 거니.
사만 오백 원이야? 음, 싸네?
네네네. 사만 오백 원. 사만 원.
오.
네네, 사만 오백 원. 아, 나 잘못한 줄 알고 지금 깜짝 놀란 거 알죠?
<laughs> 아니, 나 몰라가지고. 깜짝 놀래가지고.
어, 세상에, 뭐 사만 오백 원이네. 저 진짜, 어, 내 뭐, 잘못 얘기했나 싶어가 혼자 또, 어, 어, 사만 오백 원이랍니다.
오. 아니, 어, 오.
꼭 이거는 한번 우리 주방에서는 필요한 아이템들이잖아요. 요 두 가지는. 그래서 제가 이 청일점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.